여러분, 안녕! 오늘은 이 인형들을 선물 받았어요. 이건 이모가 출장 가서 사온 거, 이건 고모가 중국에 갔다 와서 사온 거예요. 귀엽죠? 그리고 집백 당근 죄송해요. 그리고 제가 모르고 집백해서 죄송해요. 여러분, 다음부터 집백 안 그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꼭! 여러분, 오늘은 제가 구독과 좋아요를 좀 해주면 제가 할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실시간, 무슨 실시간에 랜덤으로 오늘 밤 들어갈 거예요. 안 들어간 사람들 모두 슬퍼하지 마세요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이것들을 너무 귀여워요. 이건 라이언. 그리고 이거는 중국곰. 제 손바닥만 한데 커요, 되게. 저보다. 진짜 커요. 실제로 보면. 여기는 진짜 보석이 달려있고, 근데 이거 진짜 보석인 줄 몰랐어요. 이거 잘라갖고 <laughs> 팔아볼까? <laughs> 여러분, 어쨌든 집배를 안 할 거예요. 그리고 저 융차 여우지 막 프로필 차를 안 해요. 그러니까 안녕.